하나님의 그 선택, 그 예정에 대해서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 저한테 성도 중에 한 분이 이메일이 왔어요. 어, 그래서 이 하나님의 선택과 그 예정에 대해서 어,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한 몇 차례에 걸쳐서 계속해서 이 하나님의 이 선택에 대해서 어, 말씀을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팔월 이십오일에 이 지구에서 쏘아올린 보이저 일 호가 있습니다. 인류 역사상 최초로 그 태양계 경계 지점을 벗어나서 미지의 세계로 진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보이저 일 호가 천구백칠십칠 년도 그 미국 나사에서 우주로 쏘아올린 그 뭐냐 우주선인데, 어, 이 삼십육 년 만에 그가, 그것이 수성을 지나서 해왕성을 지나 마침내 태양계를 벗어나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이 지금까지도 이 보이저 일 호가 이동한 그 전체 거리를 보게 되면 한 백구십삼억 킬로미터, 엄청나죠. 그리고 또 이 보이저 일 호가 시속 오만 육천삼백 킬로미터의 그 속도로 달리고 있어요. 그렇게 달렸는데도 태양계를 벗어나는데 몇 년이 걸렸느냐? 삼십육 년이 걸렸다라는 것이에요. 이렇듯 우리가 이 지구상에서 살고 있지만 이 태양계 정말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광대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특별히 우리가 이 햇볕을 쬐면서 살아가는데 이 햇빛이 지구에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도 상당하죠. 그래서 세상에서 빛보다 빠른 것이 없다라고 하는데 그런 태양빛이 우리에게 도달하는데 한 팔 분 정도 걸리죠. 지구와 이 태양의 거리가 워낙 멀기 때문에 일 초에 약 삼십만 킬로미터를 달리는 그 빛의 속도로 달려와도 우리에게 팔 분이라는 시간이 걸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태양보다 더 멀리 있는 이 태양계를 벗어나서 다른 은하계에 속해 있는 저 멀리 있는 별들, 그 발산하는 그 빛들이 우리에게 또 전달이 되는데 그 전달되는 시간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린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과학자들의 주장에 따르면 이 우주에는 이 태양계만한 이 은하계가 삼만 개 이상이 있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 보이저 일 호가 삼십육 년을 오만 육천삼백 킬로미터를 오만 육천삼백 킬로미터의 속도로 달려도 삼십육 년이 걸리는 이 정도로 큰 은하계, 이 우주에 삼만 개 이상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도대체 이 우주가 얼마나 광대한 것인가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과거부터 사람들은 이 우주를 말하면서 정말 무한하다, 광대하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그 뜻을 알 수 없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별빛이 우리에게, 우리, 우리에게 오기까지 시간이 상당히 걸리는데 이미 수명이 다한 그 별빛도 지금 우리가 바라보기도 하고 이만큼 오래 걸리고 굉장히 광대한 우주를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마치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이 이거와도 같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은 아주 오래전에 이 땅에 있는 모든 어떤 만물, 산이나 강이나 하늘이나 혹은 하늘에 떠있는 별과 달과 그 태양이 있기도 전에 더 거슬러 올라가면 하나님을 옆에서 시종드는 천사도 있기 전에 바로 그렇게 먼 과거에서 이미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시작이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 본문에서 창세전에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셨다라는 말씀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창세전이라는 이 표현, 우리들이 볼 수 있는 이 눈에 보이는 세계, 그리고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또 존재하는 그 유무형의 모든 존재하는 것들, 그것들을 다 포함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있기도 전에 이미 하나님의 사랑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 외에 그 어떤 피조물도 있기 전에 이 영혼의 고요만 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이렇게 말씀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이미 우리를 사랑했습니다. 네. 하나님이 이미 우리를 사랑했어요. 그 오래된 사랑이 기나긴 세월을 지나서 오늘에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마침내 우리가 구원으로 열매를 맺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구원의 시작을 말할 때 우리가 믿기 시작한 그 시점을 말하면 안 되는 것이죠. 우리가 누군가의 전도를 받아서 교회를 온다라든지 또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라든지 혹은 권함을 받아서 주님을 믿기 시작했을 때 그때가 구원의 시작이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의 이 구원의 시작은 이미 그것보다 훨씬 전부터 더 오랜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구원의 시작을 알기 위해서는 바로 우리는 그 영원으로 눈을 돌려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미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도 우리의 구원을 말할 때 영원한 구원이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영원한 구원이다라는 말, 우리가 시간적인 개념으로 봤을 때는 과거에 관한 것이지만 아주 오래전에, 창세전에 어떤 만물도 있기 전에 하나님이 홀로 계실 그때 바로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그 사랑이 시작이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어머니 뱃속에서 잉태하기도 전에, 이 세상이 조성되기도 전에 하나님의 어떤 피조물도 존재하기 그 전에 이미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때부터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랑의 대상이 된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배를 드리며 또 말씀을 들을 기회를 주신 것, 바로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사랑하셨기 때문에 바로 이루어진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소름 끼치는 사랑입니까? 하나님께서 바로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냥 시시하게 사랑하지 않으세요. 우리를 이처럼 치밀하게 창세전부터 사랑하셔서 계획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오래전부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수님을 믿는 그 기회를 택하심으로 계획하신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우리의 구원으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의 시작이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 믿는 그 순간이 구원의 시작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이미 사랑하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택하신 그 시점부터가 바로 구원의 시작점이라는 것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우리에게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하나님의 선택을 통해서 드러난 그 사랑, 오늘 본문에서 세 가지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선택을 통해 드러난 그 하나님의 사랑은 무엇이냐? 이 선택과 버림이 있는 배타적인 사랑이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 사 절 앞부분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택했다라는 것은 뭐냐? 선택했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 선택을 했다라는 것은 무엇이냐? 선택하지 않았던, 바로 버린 것도 있었다라는 것을 또한 의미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이 배타적인 선택의 사랑이다라는 것이에요. 이 배타적이다라는 의미가 무엇이냐면 한 개인이나 집단의 입장에 서서 그 외의 사람이나 집단을 제외하거나 배척하는 것, 이게 배타적인 것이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도 바로 우리를 택한 것인데 그 선택할 때 누군가는 또한 그대로 버려두는 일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신학적 용어로 뭐라고 하냐면 유기다라고 표현해요. 유기. 그래서 이 하나님의 선택 안에는 예정이 있고 미리 정하신 그 계획이 있고 유기, 버려두심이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유기가 없는 선택은 불가능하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선택한다면 누군가는 버려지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성경을 보게 되면 또 이러한 사실들이 또 나타나고 있습니다. 시편 칠십팔 편 육십칠 절, 육십팔 절에 보게 되면 말씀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요셉의 장막을 버리시며 에브라임 지파를 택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유다 지파와 그가 사랑하시는 시온산을 택하시며 라고 말씀합니다. 누구를 택한다면 또한 버릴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메시아가 올 그 지파를 유다를 선택하고 에브라임을 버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운동 경기 축구를 보게 되면요, 축구가 열한 명이 뛰는 경기입니다. 열한 명이 뛰는 경기인데 근데 너무 잘한다고 해서 열두 명을 뛸 수가 없는 것이에요. 나머지는 벤치에서 앉아서 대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열한 명을 뽑으면 나머지는 벤치에 앉아서 그냥 기다려야 되는 것이에요. 선택이 바로 이런 것이죠. 바로 하나님의 선택과 그 버려놓는 그런 행동은 지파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또한 우리 모두에게도 각자 개인에게도 적용이 된다라는 것이에요. 시편 칠십팔 편 칠십 절에 보게 되면 말씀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다윗을 택하고 그의 형들을, 형들을 버린 것이에요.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다른 사람은 왕으로 세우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해 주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것이에요. 선택해 주지 않았더라면 우리 역시도 오늘 이 땅에 버려진 사람들 중에 하나처럼 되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기 때문에 바로 오늘 이 예배 자리에 있게 된 것입니다. 다른 누구를 통해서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온 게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스스로의 발걸음으로 왔을지라도 우리 교역자들이 차량 운행해서 차로 픽업해서 데리고 와서 앉혀놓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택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예배를 드리고 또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예수를 믿는 그 믿음 안에서 확신을 가지고 가도록 이끄시는 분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에요. 그렇지 않았다면 우리도 하나님을 모른 채 어두움 가운데서 죄 가운데 살아가다가 그 죄 가운데서 죽는 불행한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예수를 주라고 부르는 것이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영광의 신분에 이르게 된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택으로부터 시작이 되어졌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믿는 자가 되고 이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그 자녀의 신분과 영광을 획득하게 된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예배드리는 이 예배 시간을요, 그냥 소홀히 생각하면 안 되는 것이에요. 이렇게 예배드리게 하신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시다는 이 사실을 늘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날마다 넘쳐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선택을 통해서 드러난 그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이냐? 바로 확정된 사랑, 바로 절대로 변치 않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이 선택을 위한 결정을 오늘 본문 오 절에 보게 되니까 자신의 기쁘신 뜻에 따라서 결정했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 오 절에서 말씀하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자신의 기쁘신 뜻대로 창세전에 바로 저와 여러분을 택하셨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속성 중에 보게 되면 그 변함없는 불변하시는 그 속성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불변하시는 하나님이시죠. 변함이 없으세요. 이 불변하다라는 말은 무엇이냐? 하나님 자신이 어떤 결정을 내릴 때 자신 외에 다른 어떤 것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자신의 그 자유로움 안에서 그 하나님의 기뻐하신 그 뜻대로 바로 우리를 선택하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선택의 결정은 그 누구도 바꿀 수가 없어요. 예. 저 하늘 위에도 없고 이 땅 위에도 없고 그 무엇도 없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그 사랑, 선택의 그 사랑, 이미 영원 전에 결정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결정된 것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절대 변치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그 뜻대로 우리가 구원을 받고 또 하나님이 선택하실 때 그 목적대로 구원의 영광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찬송가에 보게 되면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 있잖아요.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같이 부르겠습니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다라는 거예요. 변치 않는 사랑. 여러분, 우리가 이 찬송가가 왜 은혜가 되는 줄 아십니까? 이 찬송가는 날마다 들어도 질리지가 않아요. 놀란 하나님의 그 은혜가 녹아져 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이냐? 바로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이다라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이 사실을 날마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이 선택하다라는 것을 부정 과거형으로 사용했는데 이 결정했다라는 뜻이죠. 과거 어느 시점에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그 특별한 은총이 바로 그 하나님의 선택이다라는 그 행동을 통해서 고정이 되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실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바꿀 수 있는 존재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절대로 바꿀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서 발견되는 중요한 사실이 무엇이냐? 바로 이 사실 때문에 우리에게는 영원한 안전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택함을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아 이 자리에 있게 되는데 우리는 영원히 안전하다라는 것이에요. 불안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다시 말씀드려 내 구원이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자들은 영원히 안전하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잘 믿을 사람이라는 그런 개인적인 확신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사랑하시고 선택하셨기 때문에 그 구원을 확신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죄 많은 인간입니다. 때로는 쉽게 넘어지고 한번 좌절하면 제대로 일어서지 못하는 그런 연약한 인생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모든 고난과 유혹을 다 이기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이라는 그 확신, 그 확신은 어디서 근거하느냐? 바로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의 선택이 있는 것이에요. 변치 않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그 선택 때문에 우리는 확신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선택했으므로 바로 그가 오른손으로 붙드시고 절대로 넘어지지 않도록 기어코 하나님의 그 영광에 들어가시도록 우리를 견인해 가십니다. 이끌어 가십니다. 그러니까 이 사랑의 선택을 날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변치 않는 그 하나님의 사랑. 네. 그래서 이 사랑을 보게 되면은요, 이미 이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우리의 죄를 위해서 대신 죽으실 때 그것보다 더 먼저 있었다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런데 우리는 가끔씩 오해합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는 심판을 하시고, 네. 그리고 아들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미 아들이 십자가에 달리셔 죽으시기 전에, 영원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는 다 계획하시고 선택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으로 우리가 날마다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에 보게 되면 사도 요한이 이렇게 말씀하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이미 사랑하셨다라는 것이에요. 아들을 보내기로 한 그 결정, 창세전에 우리를 선택할 때 이미 있었던 것이에요. 아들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는 이미 우리를 선택할 때 우리를 위한 화목제물로 오시기로 하나님이 예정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이미 협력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구원은 바로 하나님의 그 선택 안에 이미 계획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사랑은 우리가 말로 할 수 있는 그 인간의 역사 안에서 일어난 사건이 아니다라는 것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은 그보다 훨씬 더 깊은 심오하고 영원히 변하지 아니하는 그러한 사랑임을 오늘 두 번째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그 선택 안에서 드러난 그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이냐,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주어진 사랑입니다. 오늘 본문 사 절 앞부분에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또 삼 절에서 보게 되면 우리가 저번에 살폈지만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도 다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또 하나님의 선택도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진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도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는 것이에요. 우리의 의로움도, 우리의 성화도, 우리의 영화도, 우리의 부활도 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이 그리스도를 떠난 구원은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떠난 하나님의 사랑도 없는 것이에요. 오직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고 지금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고 앞으로도 영원히 그리스도 안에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우리의 삶의 존재를 생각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이미 주님은 우리를 영원 전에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준 자로 인식하고 기뻐하시고 우리를 위한 그 구원을 준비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때가 되었을 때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죄를 위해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율법의 모든 요구를 다 이루시고 하늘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쉬지 아니하시고 그 거룩한 곳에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그 하나님 아버지 앞에 자기의 피를 가지고 간구하시는 그 주님으로서 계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선지자로서, 제사장으로서, 왕의 그 직분으로서 중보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선지자로서는 성령을 통하여서 말씀을 날마다 생각나게 하셔서 가르치시고, 제사장으로서는 날마다 우리가 그 예배 자리 가운데 나와서 예배 드리게 하시고, 왕으로서는 어둠의 영들이 틈하지 못하도록 늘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중보의 기도를 하심으로써 우리를 계속해서 이끌어가고 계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예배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러한 사랑을 지금 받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이 땅의 것들을 많이 사랑한다라는 것이에요. 늘 이 땅에 있는 것들만 찾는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받은 그 사랑을 생각하면은 우리의 이러한 행동들, 바로 하나님의 그 사랑을 낭비하는 것이죠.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마음 아파하시겠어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온전히 하나님께만 드릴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받은 그 사랑이 너무 크고 놀랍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일생을 사는 동안에 우리 마음에 어떤 것이라도 이 땅에 있는 것에 쏟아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 이 절, 위의 것을 생각하지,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위의 것, 그 하나님의 사랑 바라보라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세 가지 사랑을 꼭 기억하기 원합니다. 선택을 위해서 버려둔 자가 있었고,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함없으시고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이 사실을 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하나님의 선택을 통해 드러난 이 사랑을 기억하는 자, 어떻게 할까요? 바로 은혜의 영광을 찬송해야 되는 것이죠. 따라합시다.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자. 여러분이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제일 문에 보게 되면 인간의 주된 목적이 무엇인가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답이 뭐죠? 그리고요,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 아, 우리 성도님들 대단하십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너무나도 들어서 그렇죠. 그래서 계속 이어지는 문답을 보게 되면요, 그 하나님의 영광을 성경을 통해 깨닫게 되면 그 성경은 바로 사람이 하나님에 대해 알아야 할 것과 그리고 하나님이 사람에게 알아야 할 것, 이 큰 두 가지, 두 가지 틀을 제시하면서 이 소요리 문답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에 관해서 처음에 쭉 설명해 갑니다. 근데 그 흐름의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것이에요. 그 일문에서 전제하고 있는 것, 그게 쭉 펼쳐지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앞서 살핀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께 사랑을 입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원전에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변하지 않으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무엇하시느냐? 사랑하십니다. 이러한 사랑을 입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그 은혜의 영광을 날마다 찬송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베풀어진 그 은혜의 영광이 무엇입니까? 그것에 대해서 사 절 뒷부분 구 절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된 영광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또 오 절 뒷부분에 보게 되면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신 은혜의 영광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거룩하고 흠이 없게 된 영광이 무엇이냐? 죄 가운데 타락하여서 비참한 우리의 인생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해결해 주셨어요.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사역을 말하는 것이죠. 친히 인간을 취하시고 신인이 되셔서 낮아지시고 높아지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의 사역의 은혜를 통하여서 우리가 거룩하고 흠이 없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그 죽음의 상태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회복되어지는 그 상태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서 하나가 되어서 이제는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와 뗄라야 뗄 수 없는 그러한 상태가 되어졌어요. 바로 무엇이 됐어요? 변화가 되었습니다. 지적으로, 정신적으로, 의지적으로 타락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건, 구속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다시 회복이 되어진 것이에요. 이것을 중생이라고 합니다. 거듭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옛사람에서 벗어나 새 사람이 되었어요. 새 사람이 된 우리, 거룩하고 흠이 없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이러한 거룩하고 흠이 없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 이 땅을 살아갈 때 어떻게 합니까? 날마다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 속에서 바로 이 은혜의 영광이 날마다 그 찬송이 흘러나와야 되는 것이에요. 입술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되어지고 삶 속에서는 예배자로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삶을 떳떳하게 살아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을 살아갈 때 세상에 유혹이 오더라도 그 시험 가운데 넘어질 수가 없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택함을 통해 드러난 그 사랑을 기억하는 자의 삶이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그 택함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변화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변화된 삶을 살아내야 되는 것이죠. 그 은혜의 영광을 날마다 찬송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의 모습은 어떠하느냐라는 것이죠. 은혜의 그 영광이 떠오르기는 하느냐라는 것이죠. 세상 것에 지쳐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늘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그 은혜의 영광이 날마다 우리 입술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울려 퍼져야 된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예배자고 이게 바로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우리 모두가 나아가야 할 길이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우리의 모습이 어떤 모습으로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습니까? 구원의 감격이 늘 넘쳐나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요? 아니면 그렇지 않은지요? 변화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요? 아니면 그렇지 않고 여전히 그 옛사람의 습관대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요? 옛사람의 습관에서 벗어나기 위한 몸부림은 있는지요? 아니면 그것도 없는지요? 오늘 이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모두는 늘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오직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영원전에 우리를 택하셔서 구원의 은혜를 베푸셨음을 늘 기억해야 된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처럼 나의 나 된 것은 오로지 주의 은혜로다라는 이 고백이 늘 우리의 삶 속에서 끊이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택함을 통해 보여주신 그 사랑을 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그 선택과 버림의 배타적인 사랑, 또 영원하고 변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랑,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진 그 하나님의 사랑, 이 세 가지 사랑을 늘 기억하며 하루하루 오직 하나님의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는 삶으로 변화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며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어떤 상황이 우리에게 닥쳐오더라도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는 참 신앙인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